자, 이번에는 종업원의 팁 분석이에요. 분석. 자, 분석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패키지에 이런 애가 있어요. reshape2 패키지에 tips라는 dataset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럼 얘를 갖고 와서 어떤 식의 dataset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얘도 일단은 그 패키지니까 어떻게 갖고 와야 되겠어요? 패키지를 갖고 오는 명령어는 install package. 자, 이거 항상 프로그램 할 때 install package 다 치시면 안 돼요. 치시면 오타가 나거나 그런 에러를 발생하기가 쉽죠. 그래서 install 어느 정도 쳐보고 어, 나온다. 그럼 여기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reshape도 reshape. 자, reshape2라는 게 이렇게 존재한다는 거죠. 그죠? 자동으로 완성했죠? 자, 여기에 이제 실행을 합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 표시가 나오고요. 그죠? 쫙 다운로드 받았네요. 자, 받은 애를 라이브러리, 얘도 li 한 다음에 b 하고 조금 기다려 보세요. 기다려 보면 이렇게 자동 완성 기능이 나오고요. 근데 뭐 이렇게 하다가 놓쳤다. 자, 그럴 때는 컨트롤 스페이스바 키를 누르면 다시 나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reshape2를 라이브러리로 load를 하면 이 reshape2라는 이 라이브러리 안에는 tips라는 애가 존재해. tips. 근데 이렇게 tips라는 애를 딱 하면 어우, 너무 데이터가 142개네요. 그죠? 142개. 자, 그래서 얘를 그냥 str 명령을 이용해서 어떤 dataset 구조로 되어 있는지 분석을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나오죠. 프레임 형태고요. 244개의 row를 갖고 7개의 column 정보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total underbar bill이라고 하는 거는 돈이죠. 돈. 최종적으로 사용한 거. 그리고 이거는 팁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성별. 예, 그리고 뭐 흡연 여부, 그리고 날짜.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숫자들은 num이라고 표시되어 돼 있고요. 그리고 factor라고 되어 있는 거죠. Factor. 자, factor는 문자 그대로 데이터 형태로 쓴다는 걸 factor라고 했죠. 그래서 two level이라는 얘기는 이 factor가 뭐 female, male, 그죠? 여성, 남성 뭐 이런 식으로 두 개 구성돼 있고 smoke도 yes, no. 자, 그리고 day가 4요. 그러면 뭐 Friday, Saturday, Sunday 뭐 그다음에 4개니까 Monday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일단 4개 가지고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two level은 time은 저녁과 점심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 dataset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리고 우리 성별에 따라서 팁을 주는 거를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성별에 따라서. 네. 자, 그래서 먼저 우리가 이 팁, 지금 우리가 여기 str로 보시면 당연히 팁이라는 게, 성이라는 게 남자 여자 이렇게 구성이 돼 있지만 정말로 남자 여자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할 때는 우리가 unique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tips의, 그죠? tips의 성별을 나타내는 이 단어를 쓰면 아, 얘는 female, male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자, 또는 day의 정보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고 싶다라고 하면 day라고 하면 얘는 Friday, Saturday, Sunday. 아, 저는 뭐 월요일이라고 했는데 목요일이네요. 그러면 이제 팁을 목, 금, 토, 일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이게 순서대로 나가니까 네 번째는 월요일인 줄 알았는데 데이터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 목요일이었죠. 그래서 목, 금, 토, 일에 대한 그 팁 정보를 다 갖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먼저 여성이 얼마의 팁을 줬는지, 여성이 얼마에 줬는지, 자, 그 보통 그러니까 다른 조건 다 제외하고요. 여성이 팁을 평균 얼마나 줬는지 한번 보자는 거죠. 여성이 팁을 평균 얼마나 줬는지. 그럼 우리가 아까 그 데이터 프레임에서 어떤 걸 찾아야겠어요? 데이터 프레임에서 여성인 경우에, 그죠? 여성인 경우에 인덱스를 찾아가지고 그 인덱스에 해당하는 팁 정보를 보면 되죠. 그죠? 팁 정보를 보면 돼요. 자, 그러면 여성에 대한, 자, 여성은 뭐야? column이죠? Column이 여성인 거. 자, 이거를 문제를 풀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첫 번째는 위치 정보. 위치 정보를 나타내는 위치를, 이거와 또는 뭐예요? 또는 subset을 이용해서 column 정보가 여성인 데이터만 따로 떼내서 걔를 가지고 계산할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이런 거는 위치 정보를 이용하는 위치나 또는 subset을 이용해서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계속 위치 정보 가지고 테스트 해봤으니까 이렇게 해볼까요? 위치 정보로. 자, 그러면 위치 정보를 쓰는데 여기 뭐가 와야겠어요? Tips에, 그죠? Tips에 모든 row, 모든 전체 데이터 중에 어떻게 해요? 얘가 성이, 그죠? 아까 여기서 보면 female, 그죠? 요거 있죠? 요거 오타나지 않게 요거 그대로 긁어서 여기다 표현할게요. 네. 자, 이렇게 하면 요거 실행하면 어떻게 돼요? 되게 많네요. 인덱스 정보가. 얘의 IDX 인덱스를 전부 다 모아서 IDX가 갖고 있는 상태에서, 그죠? 그러면 요 그 여성에 대한 모든 row 정보, 모든 데이터는 당연히 tips에 IDX, 콤마 그 다음에 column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정보를 하면 아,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그죠? IDX에 해당하는 정보, 그죠? 근데 당연히 여성이겠죠. 다 female이겠죠. 걔가 아니라 우린 뭐야? 팁이었죠. 팁. 팁을 찾아야겠죠. 팁. 여성이 지불한 팁. 그죠? 여성이 지불한 팁. 자, 요거의 평균 MEAN. 요렇게 하면 2.833448, 2달러 8센트 정도의 팁을 줬겠네요. 그럼 요거를 변수에 한번 저장할게요. 그래서 AVG 평균의 female 이렇게 변수를 만들어서 저장하면 여성이 지급한 평균이 나오겠죠. 그럼 남성은 어떻게 해요? 남성은 male이니까 요 똑같이 한 다음에 남성은 여기에 M 대문자 MALE였죠. 이렇게 인덱스 정보를 갖고 오고 대신에 female이 아니라 male이라고 하면 되겠죠. MALE 이렇게, 그죠? 그러면 우리는 AVG의 female과 AVG의 male 남자 이렇게 실행을 하면 여성은 보통 2달러 8센트의 팁을 줬고 남성은 3달러 정도의 팁을 줬죠. 평균적으로 남성이 이제 팁을 좀 많이 주는 경향이 있다고 보기는 좀 그렇지만 이 데이터를 가지고 일단 성별에 따라서 팁을 주는 걸 보면 여성은 2달러 8센트, 남성은 3달러 정도를 줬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흡연 유무에 따라서, 자, 이건 여러분이 한번 해볼까요? 흡연 유무에 따라서 팁을 주는 정도를 비교해 보래요. 자, 흡연 유무에 따라서 따른 팁의 평균. 자, 여기서 데이터를 하는 조건이 이제 다 하나씩밖에 없죠. 뭐 여성이면서 흡연 뭐 이런 게 아니라 아까 여성과 남성, 이번에 흡연을 한 거와 안 하는 거에 따라서 한번 데이터를 추스려 보는데, 자, 이번에는 subset을 한번 써볼까요? Subset. 자, 우리 이렇게 쓴다고 했죠? Subset에 데이터만 따로 추려내 보는 거죠. 예, 한번 위에 이제 위치 정보를 가지고 해봤으니까 이제는 그 데이터를 부분적으로 추려내는 subset 가지고도 한번 해보죠. 자, 그럼 대상이 되는 데이터는 tips라는 데이터 중에 tips의 누구야? Tips의 smoker가 아까 smoker가 담배를 피고 안 피고가 뭐였죠? Yes, no였나요? 아, yes, no였어요. Yes, no. 자, 그럼 담배를 피는 경우. 자, 그러면 yes. 담배를 피는 경우에, 자, 그래서 smoke.yes라고 했어요. 자, smoke.yes의 데이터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담배를 피는 사람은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담배를 안 피는 사람들. 자, 담배를 안 피는 사람들만 한번 또, 자, 그러면 no는 아까 NO였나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위에 보시면, 어디 갔죠? 담배 흡연? NO. 그죠? NO. 자, 이런 사람은 이렇게 smoke NO 이런 식으로 했어요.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의 팁은 어떻게 했어요? 팁은 요 데이터가 뭐예요? 요 데이터 한번 해보면, 자, 흡연하는 사람들의 전부 데이터잖아요. 그럼 요 데이터에 누구만 가져오면 돼요? Column이 팁인 요 column들의 합을 구하면 되죠. 요 column들의 합. 그죠? Column들의 합을 구해보면 되겠죠. 자, 그럼 column들의 합을 구할 때는 smoke.yes에, 그죠? Yes에 이제 모든 데이터 그리고 팁 여기에 평균이라고 하고, 얘는 아까 avg의 smoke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자, 그리고 이번에 또 여기 yes가 아니라 no겠죠? 비흡연 하는 사람의 그래서 non smoke. 네, 그래서 이번에는 smoke와 AVG의 non smoke 이 사람들의 평균을 구해봤더니 평균적으로 팁을 피는 사람은 3달러, 안 피는 사람 2.9달러. 뭐 거의 근소하게 차이가 없는데 평균만 봐서는 <clears throat> 아무래도 피는 사람이 조금 미안한 감정이 있어서 살짝 더 준 것 같아요. 그죠? 여성 남성의 경우는 뭐 이렇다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요. 담배 같은 경우는 일단 그렇게 유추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얘를 가지고 함수를 묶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판단을 해볼게요.